지금까지 방송한 거 다 하청이네 한 사람이 오늘 다 하고 있는 건 처음 봤다.
아, 그래요?
이건 다 해녀 삼촌들이 다 잡아온 걸로 하는 거 아닐까 이거는.
우리가 걷던 그 거리 위에 싱그런 햇살 속삭이네.
끝나지 않는 매력을 가진 우리 삼촌.
자연스럽게 조금은 수줍은 듯한 그 눈빛이 좋아. 라빠빠 라빠빠.
한라산 남쪽 도심 속의 마을 서귀포시 중앙동을 찾았습니다. 인근에 시장과 관공서가 모여있는 서귀포의 오래된 번화가죠.
저기 보이는 노란 찻집, 오늘은 그녀를 세 번째 만나는 날.
오늘은 이곳에서 수십 년째 살아온 멋쟁이 삼촌 한 분을 만나기로 했는데요.
달려가고 있지만 가슴이 떨려오네.
시장 앞에 있는 이 작은 예쁜 꽃화단 앞에 앉아서 삼촌 한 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때늦은 도전이란 없다. 위풍당당하고 정말 멋진 삼촌이 있다고 하여서 제가 멀리 멀리 찾아왔습니다. 지금까지 이런 삼촌은 만나 뵙지 못했습니다. 기대하시고 함께 기다려 보실까요? <laughs>
과연 어떤 분일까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던 그때 멀리서도 눈에 띄는 당당한 걸음걸이.
아, 오셨다. 안녕하세요, 삼촌.
예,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연세가 아, 정말요?
팔십이 다 됐어요.
아, 요즘은 벌써 팔십 가까우신데 제가 사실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우리 삼촌이 어떤 삶을 또 새롭게 시작한지 힌트를 안 드렸거든요.
아니, 칠십구. 아, 몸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에.
몸 관리요? 무슨 몸 관리요?
예, 근육을 키우고 있습니다.
운동 다니시는 거?
아니요.
그럼요.
그 패션 모델. 예.
우와, 너무 멋있다.
<laughs> 예.
새롭게 지금 모델 일에 도전하신다는 말씀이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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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늘 할 얘기가 너무 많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수 배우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왔는데 친히 저를 이 모르는 곳이니까 좀 아는 곳으로 인도하셔 주시옵소서.
<laughs> 아, 예. 예, 예. 그럼 가보시죠.
네.
예.
<laughs> 삼촌 너무 멋있다.
<laughs> 아이고, 무슨 멋있어요.
저요 그거 캣워킹 하는 것도 봤어요.
아, 아, 아.
모델 워킹.
시장 뒤편 상가들이 모여있는 골목에서 사십 년 넘게 터를 잡고 사셨다는데요.
우리 집입니다.
아, 진짜요? 여기 다 왔어요?
예, 예,
오, 여기 모텔?
예, 예.
그럼 여기 사장님?
네.
지금은 이제 T를 D자로 바꿔서 모델을 하고 계신 <laughs> 원래 모텔 사장님.
<laughs> 예, 예. 예, 예, 예.
아, 내가 오늘 삼촌 옆에 서니까 뭔가 자세도 바로 해야 될 것 같고.
아이,
와, 되게 오래된.
이거 달세. <laughs>
<laughs> 와, 이거 이거 봐봐, 이거 봐.
예, 들어오세요.
이것도 막, 이것도 완전 옛날, 그 옛날 거야, 이런 게.
그러니까 팔십 년도에 거.
와, 와, 영화 세트장 같아요.
<laughs> 다 늙어. 여기가 제가 살고, 예, 예.
너무 좋다. 좀 구경해봐도 돼요? 와, 너무 멋있다.
음.
되게 근사하네요, 삼촌.
그 앉으세요.
여기 봐, 이게 이 방에 들어와야 드디어 그건 걸 알 것 같아.
아, 저거요. 이게 팔십 년도에.
팔십 년대 그대로.
예, 예.
처음 시작했을 때 그대로.
이거 처음 시작할 때 그대로고, 그 남자는 이 집에는 안 하고, 이분만 금남의 집인데 오늘 왔습니다.
이거로. 여기 여성 전용이에요?
예, 예.
어머머머머, 너무 좋다.
남자는 돈이 아무리 없어도 저기 안 드립니다, 방을.
무슨 수, 수녀원이나 그런 느낌.
아니, 그, 그거보다도 나 혼자고 하니까.
<laughs>
저 월세를 줘버리니까 내가 이런 것도 취미 생활도 해지고, 음.
네.
또 여가를 내가 충분히 누릴 수 있어요. 아빠가 안 계셔도 그런 데로 뛰어다니니까 다 잊어버리고, 어, 좀 마음이 달라졌을까?
음.
결혼 후 고구마 장사까지 해가며 어렵게 마련한 삶의 터전. 힘들었지만 함께였기에 견딜 수 있었습니다. 지금은 떠나버린 남편의 빈자리를 새로운 일들로 채워가는 중인데요.
삼촌, 제가 이거 아까 봤어요.
예. 예.
삼촌이 이렇게 봐봐.
예.
어, 멋있어. 이거, 이거 뭐해? 어떻게 하게 된 거야, 도대체?
가보니까 내가 이렇게 몸을 나도 가꿔야 되겠다. 음. 나는 꽃을 많이 가꿉니다. 근데 꽃도 이렇게 만들어주고 예쁘게 음. 해줘야 남이 바라보지 아. 않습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나를 가꿔야 딴 사람들도 예쁘게 봐주고 손자들도 할머니를 안아주고 또 자신감도 생기고 몸도 되고 여러 가지가 좋은 것 같아요.
음.
자세. 나이가 들다 보면 이렇게 아무리 이렇게 걷는 사람도 구부러지지 않아요.
아. 음.
지금 팔십 세, 칠십오 세 이상이면.
그쵸, 그쵸.
그런데 이 자세를 봐도 저도 구부러진 걸 몰랐어요, 자신이. 근육이 지금 두 달 만에 여기가 단단하냐.
배가 하나도 없어.
아, 아니, 그게 이렇게 찔러봅니다.
땅땅해, 여기가.
우리 검사할 때.
네.
그리고 다리요, 다리. 이런 다리가 하다고.
와, <laughs> 진짜 완전 단단해.
예. 예. 근육이 탄탄해지면 이게 가는 게 이렇게 가지잖아요. 이렇게 바로.
이게 근육으로 걷는 거구나.
예.
모델 워킹을 배운 지 이제 두 달. 포즈가 남다르죠?
어.
이렇게.
아, 삼촌 너무 멋있어요.
<laughs> 아, 멋있진 않은데 앞으로 더 멋있게 할게요.
아니, 나는 다른 모델이 아니라 이걸 해서 이렇게 건강해졌다는 모두의 모델이 됐으면 좋겠어요, 삼촌.
아, 그래요. 그래도 좋고.
너무 멋있다.
예, 예.
삼춘의 이십사 시간은 허투루 보내는 시간이 없습니다. 아직도 봉사활동을 다니고 다양한 취미 생활을 하느라 시간을 쪼개고 쪼개가며 보내고 있는데요.
그리고요, 이것도 아까 구경하는데 수도쿠 언제 시작하신 거예요, 수도쿠는?
이게 아빠 돌아가시는 거는 금방 시작했습니다. 초급반부터 했는데 그때부터 이게 밤에 잠이 안 오고 불안감에 막 그렇게 저도 시달렸어요.
아,
그러니까 앉아서 수도쿠를 풀다 보면 열두 시가 꼬박하고,
그렇겠다. 남편분 돌아가시고 나면서 뭔가 다 유산처럼 선물처럼 그 외로움을 또 극복하기 위해서 하다 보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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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지금 이제 모델까지.
예, 전부 했어요. 예. 지금 제일 마지막은 모델.
아직 신지 씨가 놀랄 게 더 남아 있어요.
또 있어요? 뭐?
위에 있어요. 삼촌은 얘기 안 하시는데.
위에요? 위에 여기 사 층까지 있는데 층층 올라갈 때마다 또 서프라이즈 이런 거 아닙니까? 근데 진짜 저 이런 거 오래된 거 좋아하거든요. 가게도 그렇고 이, 이 구조도 이거 봐 이거!
음, 그러니까. 뭐,
이거 봐 배! 이야 대박. 이거 본인 다 모으신 거라고요?
이거 전부 모은 거죠. 산 물건이 없어요.
너무 너무 저 지금 눈에 하트 그려진 거 보이시죠?
다 이걸 다 모은 거예요.
눈에 하트 그려 나 지금 눈에 하트 나왔어 지금.
<laughs>
딱, 딱 맞다 나한테.
딱 맞다.
이건 낭신이에요?
나무신 옛날에 그 장화 대신 신어.
제주도에서 신던 낭. 이거 네덜란드 거 아니고?
어, 어, 아, 제주도에서 쉬는 거 진짜요.
아 진짜요? 처음 신어봤어!
<laughs> 아고 그 다리 끊어 발 비틀어져.
이야, 이거 보십시오. 낭신. 이게 진짜 말로만 듣던 비 올 때 신던 낭신.
이제까지 시집에서 물린 게 이거 하고 이거 물렸어요. 이거 도시락.
어머머머머 이거 봐.
우리 할아버지, 시 할아버지가 이걸로 밥 하나 싸가면 모자랐대요.
이거 밥 한 사람이 이거 밥 그릇이라고 이게?
모자랐대. 예, 아니 도시락 싸가니까 그 조상들 거를 내가 막 마음속으로 이상하게 간직하고 싶어요.
이야. 나도 나도 나도.
예, 예, 그런 거, 예.
그래서 삼촌, 저는 사람들이 모르지만 전 이거 뭔지 알아요.
어,
뭔지 모르죠 여러분? 이거 우리 집에도 있어요. 내가 모았어요.
음.
지금은 여기 모기향 피우고 있지만 이거는 다리미입니다.
아, 그래요? 응, 다리미 맞아.
맞지? 여기 숯 넣어가지고.
예, 이거를 양쪽에서 치마, 이런 치마를 저 어디서 당기고 이리서 당기면 이걸 가지고 이렇게 하면 힘이 없어서 그 치마를 탁 놓, 놓아버리잖아. 그러면 이제 엄마한테 두드려 맞고 <laughs> 그렇게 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
똑바로 하라고.
손때 묻고 빛이 바랜. 지금은 쓸모없는 물건들이 유독 예뻐 보였답니다. 그렇게 하나하나 모으다 보니 어느새 방 하나가 가득 찼죠.
우와, 이거 봐. 이 비밀의 화원이 여기 또 있어. 그 이 집은 도대체 여기 또 혹시 위에 또 있고 그런 거 아니야? 이게 끝이지?
어.
어머, 어떡해. 근데 여기 이거 너무, 이거 봐봐. 나 이거 이게 무슨 꽃이에요, 이게?
예, 이거 저 네발톱이라는 건데 이게 꽃이
아, 소문에만 듣다. 나도 이렇게 살고 싶지만
이거 헛부지런한 거 초록색도 이쁘고 꽃도 이쁘고 어릴 때부터 너무 이런 걸 좋아해 하다 보니까 또 이걸 하게 됐어.
음.
한번 도전해봐야지.
<laughs> 좋아하는 건 다 하시는 것 같아.
<laughs> 다 해봐야지요. 사람이 태어나서 얼마 안 살 건데 좋아한다면 그거에 한번 뛰어들어 봐야 되는 거예요.
어떤 일이든 열심히 부지런히. 그 밝은 기운은 이웃에게도 전해졌습니다.
영진아, 어, 없어서는 안 될 사람 나한테는 소중한 동생.
안녕하세요. 아, 왜, 왜, 어떤, 어떤?
아니, 언니가 여기 동네 다 베풀어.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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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물 하나를 무쳐도 다 나눠줘.
서로 마주보고 있으신 지가 몇 년 되신 거라, 마씨?
저요 한 십 년.
십 년. 십 년 동안 매날 매날 보기 싫어도 봐야 되는 얼굴.
응. 봐야지.
보기 싫지 아니요.
<laughs> 내가 몸이 좀 아팠을 때 언니가 밥을 해가지고 갖다 준 거, 죽도 어, 딱딱한 거 못 먹는 거 죽 끓여서 갖다 준 거.
음. 그때 감동받았어요.
아니, 지금도 눈물 나요.
아, 어떡해. 이런 사정이 있는 동네야, 진짜?
응.
진짜?
너무 잘하셔.
아니,
어, 아니 아니.
우리 마음은 있어도 못 하거든.
정말 죽, 죽 한 잭이라도 그게 사람을 울릴 만큼의, 아.
시간이, 응. 응. 감동이지. 자식이 있어도 그렇게 못하지.
아이고, 여기가 더 잘나면
오, 이제, 이제 다 나았어요?
네.
아, 다행이다.
그거 먹고 나왔어요.
더 잘해줘.
<laughs> 한줄 갈게요.
아, 가라.
또 올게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미장원의 언니들.
제일 오래 살아. 이 동, 이 동네에서 이분이 제일 오래 살아.
뚱뚱해.
한 오십 년 가까이.
<gasps> 여기 토박이.
나보다 뭐 오래 살았어요.
이 동네가 그렇게 막 발전된 그런 게 솔직히 없어요.
음.
없고 그대로 있는 그대로예요.
근데 그거를 그대로 좋게 유지하는 거는 이웃의 힘인 것 같아. 사람의 힘이라 해.
네네네.
개발이 힘이 필요한 게 아니라 사람의 힘이 필요한 거야.
예, 예, 예.
따뜻한 마음과 정, 시간도 나이도 잊게 하는 밝은 기운이 모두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나 봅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언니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걸 본 적이 해녀 삼촌들이 계신 시골에선 있었어도 또 도시 한가운데서 하니까 너무 새로운 느낌이었어요.
조그만 한 거에 대해서도 감사하는 동네.
아, 처음 만난 시간부터 지금까지 계속 그 매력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알면 알수록 너무너무 근사한 삼촌이라는 걸 알게 돼가지고 진짜 저야말로 오늘 뜻깊은 시간을 보내게 된 거 맛이 너무 좋아졌어요.
응. 응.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고, 무슨 말씀. 응. 기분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예. 얼굴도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건 저분한테 부탁하시면.
앞으로 희망이 모델이에요.
<laughs>
<laughs> 건강하고 멋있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
아직도 도전하고 싶은 일이 많은 취미 부자, 사람 부자. 그 거침없는 도전을 응원합니다.